안녕하세요. 인생은 이벤트 채널의 여행을 좋아하는 물망초입니다. 오늘 업로드할 영상은 전국 유명한 벚꽃 축제장을 2박 3일 동안 여행 다녀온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저희들이 처음으로 간 곳이 진해 군항제 벚꽃 축제장인데요. 진해 군항제 개막식 즈음에는 날씨 예측을 하지 못해서 벚꽃이 피지도 않은 상태에서 개막식을 했다고 합니다. 저희는 개막식을 하고도 일주일쯤 지난 후에 갔었는데 이때가 거의 100% 만개한 그런 시기였습니다. 진해 벚꽃축제는 전국에서도 1위로 손꼽히는 그런 벚꽃축제인데요. 진해 벚꽃축제 기간에는 시내 전체가 벚꽃이 활짝 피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핫스팟이라고 하는 경화역으로 갔습니다. 이곳 경화역 공원은 옛날 철도 역사였는데 지금은 폐역이 되어서 공원으로 조성을 해놓은 곳입니다. 이곳 경화역 공원 주변으로는 아주 오래된, 수령이 오래된 벚꽃나무들이 많이 있었고요. 그 꽃들이 만개를 해서 벚꽃 터널을 이루었는데 장관이었습니다. 저희가 간 이날도 축제 기간이 일주일이나 지났음에도 관광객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이곳은 진해 시내 쪽 모습인데요. 시내 쪽에도 이렇게 벚꽃들이 전부 만개를 했습니다. 이곳에서 하루 묵고 저희는 하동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하동은 들어서면서부터 이렇게 벚꽃들이 만개를 해서 저희를 반겨주었어요. 거의 100% 만개한 상태입니다. 이곳도 축제는 일주일 전쯤 시작을 했는데 지금에서야 이렇게 만개를 했고요. 저희가 간 날이 4월 1일이었습니다. 이곳 하동 벚꽃도 아주 유명한 곳이죠. 벚꽃 축제 기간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길이 막혀서 꼼짝도 않는 그런 곳이기도 한데요. 벚꽃 터널이 너무 예쁜 곳입니다.
벚꽃 터널을 지나 저희 화개장터로 왔습니다. 화개장터에서 쌍계사까지 벚꽃 십리길이 아주 유명한 곳이라 화개장터에 잠깐 들러서 구경을 했고요. 이곳에도 관광차로 관광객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화개장터 한 바퀴 돌아서 구경을 하고 벚꽃 십리길의 핫스팟이라고 불리는 초등학교 근처로 왔습니다. 걸어서 올라왔고요. 이곳이 지대가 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사진을 찍으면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이렇게 인생샷을 남기고 저희는 군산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군산의 유명한 관광지 철길마을로 왔는데요. 이곳에서는 추억의 교복놀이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교복을 빌려 입고 사진도 찍고 추억놀이를 했습니다. 철길마을에서 교복놀이를 하고 저희는 이동을 해서 군산 동국사를 찾아왔습니다. 동국사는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일본인이 지어놓은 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건축 양식이 저희들이 일본 여행 갔을 때 보았던 신사의 모습과 비슷했습니다.
동국사를 나와서 저희는 군산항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보이는 건물은 군산항 해양공원 맞은편 쪽에 있는 낡은 건물인데요. 안중근 의사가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을 했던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건물 그대로 보존을 해 놓았는데요. 이곳은 군산 해망로 196이라고 커다란 우체통에 주소가 적혀져 있네요. 이 보이는 낡은 건물은 일제시대 때 모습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서 안중근 의사가 독립운동을 했었나 봅니다. 이 건물은 일본인들이 쓰던 사료 창고였다고 하네요. 일제시대의 흔적을 그대로 볼 수 있어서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여기까지 군산 여행을 마치고 저희는 이제 안동 벚꽃축제를 한다는 안동으로 이동을 합니다. 안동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는 안동에 와서 점심을 못 먹었기에 먼저 안동에서 유명한 안동 찜닭을 먹기 위해 안동관을 찾았습니다. 검색을 해서 찾아간 곳이고요. 이곳에서 점심을 먹고 저희는 이제 벚꽃 축제장으로 이동을 합니다. 축제장에 도착을 하니까 먼저 하회탈이 저희를 반겨줍니다. 안동 벚꽃 축제장은 규모가 그다지 크지는 않은데 다른 벚꽃 축제장과는 달리 아기자기하게 꾸며 놓았습니다. 여기저기 예쁜 포토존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곳은 가족 단위나 젊은 연인들이 찾기에 좋은 그런 장소였습니다. 저희가 축제장을 찾은 이날 안동의 벚꽃도 100% 만개를 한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2024년 벚꽃 여행은 벚꽃 구경 실컷 하고 돌아가는가 봅니다. 여기까지 저희 벚꽃 여행 영상이었고요. 지금까지 저희 영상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